제 친구 중에 변호사가 있는데 그렇게 똑똑한 친구가 마지막에 펀드로 끝나니까 펀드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위험해서 안 해! 이렇게 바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우리 투자 초보자에서부터 월 500만 원, 월 700만 원 뭐 이런 파이어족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투자의 모든 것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경 자이앤트 홍순빈입니다. 최근에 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ETF 투자의 모든 것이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ETF의 A to Z, ETF가 무엇인지, 그리고 ETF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모든 것이 총 집합된 책인데요. 이 책을 저술하신 매일경제신문의 문일호 기자님을 모셨습니다. 네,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 이 ETF 투자의 모든 것이라는 책을 출간하셨는데 이 내용 제가 뭐 간단하게 설명은 드렸는데 이 책 내용이 좀 어떤 내용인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ETF가 Exchange Traded Fund잖아요. 이 용어 자체도 잘 모르시는 그런 투자 초보자에서부터 월 500만 원, 월 700만 원 뭐 이런 파이어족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투자의 모든 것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 책 내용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내 딸도 ETF로 재테크를 시작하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신 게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만큼 좀 ETF를 애정하고 또 ETF에 또 제대로 투자하자라는 이런 마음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주식 혹은 뭐 적금 이런 거 대신에 뭐 ETF를 투자해야 되는, 또 주목해야 되는 또 이유가 있을까요?
자식에게는 누구나 좀 좋은 거를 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최근 근대 현대 금융 상품 중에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ETF를 우리 금융 초보자인 우리 딸에게 먼저 소개해주고 모든 좀 투자자들이 좀 장기 분산 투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유도할 수 있는 ETF를 소개했는데, 성경에도 보면 그런 게 나옵니다. 누가 자기 아들이 떡을 달라고 했는데 돌을 주겠느냐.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자식들에게 좋은 투자 방법을 알려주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ETF가 거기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그럼 정확하게 사실 ETF라는 게 요즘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고는 있을 텐데 어떤 게 ETF고 또 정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까 Exchange Traded Fund라고 하니까 제 친구 중에 변호사가 있는데 그렇게 똑똑한 친구가 ETF의 얘기를 듣고 마지막에 펀드로 끝나니까 펀드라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위험해서 안 해! 이렇게 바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우리 일반인들이 빨리 이렇게 인플레 시대에 자산을 녹지 않고 자산을 좀 꾸준히 불려가는데 ETF가 정말 필요하겠구나. 아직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구나. 이런 생각에서 했는데, 이 ETF는 아까 용어 설명 그대로 얘기하면 그 거래소에서 상장돼서 매일매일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을 말합니다. 펀드라는 거는 집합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러 종목들이 있어갖고 그 종목들을 자연스럽게 분산 투자할 수 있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 혹시 후배님도 저기 마트 같은 데 가면 묶음 상품 있잖아요.
팔죠.
과자들 여러 가지.
예, 사죠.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삼성전자도 있을 수 있고 하이닉스도 있을 수 있고, 때로 우리나라 상품 중에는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을 다 포함한 그런 AI 관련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자 묶음 상품인데 개별 종목이라면 한 종목을 살 수 있지만 이거는 이제 저렴한 비용으로 한꺼번에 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비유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이 책에서 좀 다양한 사실 ETF들을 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 증시에 상장된 ETF도 있고 뭐 국내 증시에 상장된 ETF도 있고 다양한 그런 게 있는데, 책에서 조금 흥미로웠던 게 JEPI랑 JEPQ를 더하면 연봉 1억 원, 이런 좀 흥미로운 좀 공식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네.
사실 이 ETF 많은 분들이 아실 것도 같은데 이 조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제 연봉 1억 원이라는 자극적인 문구가 달려있는데 우리가 연봉 1억 원 하면 월 한 700만 원 정도 됩니다. 세금을 다 떼고 월 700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ETF 조합 두 개의 조합으로 만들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예시로 든 거거든요. JP모건에서 만든 JEPI 같은 경우는 S&P 500, S&P 500을 기초지수로 하는 covered call 전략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 다음에 JEPQ, 요거는 나스닥 100, S&P 500은 500개 종목을 담았잖아요. 500개의 종목을 이 ETF를 사면 한꺼번에 살 수 있는 그런 묶음 상품인 거고요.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ETF 같은 경우는 100종목. 그러니까 주가 상승률은 아무래도 500개 있는 것보다는 100개 집중된 상승기에는 더 많이 오르겠죠. 하락기에는 또 반대가 되겠죠. 근데 여기에는 이제 JEPI랑 JEPQ를 합쳐서 월 700만 원이 되려면 당연히 배당률이 높은 ETF 되겠죠. 근데 잘 아시겠지만 S&P 500이나 나스닥 100은 1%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배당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월 700이 되냐? 그래서 covered call 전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이 책 반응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 JEPQ와 JEPQ를 이게 과연 일반 투자자들이 하는 게 맞느냐라는 논란이 좀 일고 있어요.
그래.
그래서 이런 월 700 어떻게 보면 파이어족을 꿈꾸는 분들, 좀 공격적이고 절대 주식을 안 팔 사람들, 그리고 월 현금 흐름이 중요한 일부 투자자들에게만 좀 적합한 거라고 보여집니다. Covered call 전략은 뭐 잘 아시겠지만 파생상품 전략이 들어간 거죠. 콜 옵션을 매도해서 매달 매달 인컴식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매달 매달 그런 높은 현금을 유지하려면 어쩔 수 없이 자산운용사가 머리를 굴리고 굴려서 나온 게 JEPI랑 JEPQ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상승기에는 좀 상승이 제한되고요. 하락기에 조금 매달 인컴이 나오니까 손실을 약간 일부 만회한다. 결국 또 장기 하락이 되면 다 손실이 보게 되거든요. 이게 무슨 뭐 원금 빼먹는 거 아니냐 이런 논란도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이 만든 거기 때문에 이거를 원금을 빼먹는다기보다는 주가 상승이 좀 제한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좀 시간이 많고 그 다음에 변동성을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SPY랑 QQQ를 합쳐서 자산 증식으로 나서면 돼요.
투자하는.
근데 이거는 배당이 거의 없으니까 그거 좀 참으셔야겠죠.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JEPI가 한 8%대 연 배당률이 나오고요. JEPQ는 11에서 한 12%까지 나옵니다.
배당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네, 보통은 이제 배당률이 10% 넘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나오려면 뭐 리츠라든가 뭐 여러 가지 공격적이고 조금 배당만을 위주로 하는 그런 부동산, 상당히 위험한 중소형 은행주 뭐 이런 게 포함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이 상품의 성격을 제대로 이해하신다면 나는 이게 위험하게 느껴지지 않아 하는 분들에게 좋은 거죠. 그리고 ETF나 이제 현대금융 투자에 대해서 조금 익숙하신 분들, 초보자들은 당연히 S&P 500, SPY, QQQ. 요즘은 또 SPLG라고 저렴이 버전 나왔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고, 아까 말씀드린 세후 월 700 이 두 조합으로 해서 만들 수는 있다.
그쵸.
이런 차원에서 제 책을 보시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좀 안정성 있는 ETF 조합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투자자들 본인만의 그런 조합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 이 조합의 사례, 예시로 이렇게 좀 제시를 해준 건데 <laughs> 이게 이제 요즘에는 JEPI도 있고 JEPQ도 있고 되게 많은 ETF도 있어요.
예, 예시요. <laughs>
좀 전에 말씀하신 뭐 SPY나 QQQ 이런 것들도 있는데 SHUD라고 해서 굉장히 좀 투자자들 사이에서 되게 좋다 이런 ETF도 있고, 거기에 또 플러스해서 QQQ라고 나스닥을 추종하는 그런 ETF인데, 그래서 어떤 좀 조합이 은퇴를 위한 최적의 선택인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미국 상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우리가 두 가지를 요구하잖아요. 주가도 좀 꾸준히 오르면서 배당도 좀 나오는, 안정적으로 나오는 그걸 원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양대장이 있거든요. 하나는 이제 슈드. 최근에 인기가 좀 덜합니다. 왜냐면 주가가 너무 안 올라서. 그 다음에 한쪽에는 QQQ가 있죠. 안정성과 성장성을 모두 갖췄는데 슈드가 지금은 부진하지만 QQQ랑은 좀 반대 방향이거든요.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슈드는 배당 성장주, 10년 이상 배당 이력이 있으면서 앞으로도 배당할 여력이 있는 그런 기업들을 모아놓은 거거든요. 자산운용사 그런 철학으로 만들었습니다. 심플하고 누구나 납득 가능하죠. 대신 최근에 rebalancing이 되면서 그동안 많이 들어가 있던 금융이나 뭐 일부 뭐 기술주가 좀 빠지고 에너지주가 대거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조금 주가가 좀 부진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부진하면서 계속 부진하진 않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슈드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배당 성장주, 전통적인 가치주와 QQQ 성장주를 합치면 좀 편안한 장기 투자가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슈드랑 QQQ를 조합하면, 제가 좀 책에는 공격적으로 썼는데 닥치고 슈드와 <laughs> QQQ로 은퇴하기라고 돼 있는데, 논란이 많아서 그렇게 화가 나서 말한 건 아닙니다. <laughs> 어쩔 때는 그냥 입을 다물고 그냥 묵묵하게 실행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일을 좀 하는데 그 일이 좀 돈이 안 벌리는 일일 수도 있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는 없고, 투자 같은 경우 좀 안정적인 ETF를 장기 투자한다면 노후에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자산은 성장하고 내가 필요할 때 그거를 좀 분배금 같은 거를 받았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한번 제시해 본 겁니다.
이 말씀하신 뭐 JP, JQ, 그다음에 뭐 슈드, QQQ 이런 조합들 말고 혹시 좀 소개하고 싶으신 또 ETF 꿀 조합들이 좀 있을까요?
미국 S&P 500이나 미국 지수가 너무 고평가됐다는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후배님 그거 아세요? 이탈리아 지수가 올 들어 45% 나오는 거 아세요?
제가 거기까지는 제가 많이 보진 않고 그나마 뭐 독일, 프랑스 정도만 보지.
<laughs> 예, 독일도 30% 이상 올랐거든요. 그런 국가지수 ETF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같이 ETF를 4대 국가를 함께 사면 거의 전 세계 경제 상황에 동조할 수 있으니까, 전 세계 경제가 폭망하지만 않으면 좀 꾸준히 글로벌 분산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이 아닐까 해서, 이건 아무래도 국가지수니까 배당률이 좀 낮겠죠. 그래서 이건 자산을 좀 쭉 쌓아가는 안정적으로 그런 조합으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나와 있고, 그 현금 흐름 시뮬레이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걸 좀 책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